제 고등학교 시절 가장 많이 플레이했던 게임들을 돌이켜보니 놀랍게도 블리자드 게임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학창시절에 즐겼던 블리자드 게임들은 엄청난 완성도를 자랑했으며 저뿐만 아니라 많은 게이머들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을 겁니다. 그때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리운 건 어쩔 수가 없네요.
Many moons have passed since I left the town of Tristram behind me.
이월 사 주차 뉴스왓쎄오 시작하겠습니다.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온라인 게임 행사인 블리즈컨 라인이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이틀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메인이 되는 소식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개막식을 통해 블리즈컨 라인을 정리해보면,
The stage is set. The green flag drops. Let the carnage begin!
먼저 블리자드의 과거 아케이드 게임을 담은 블리자드 아케이드 컬렉션이 발표되었습니다. 길 잃은 바이킹, 락앤롤 레이싱, 블랙손 등 블리자드의 초창기 아케이드 게임을 피씨를 비롯한 콘솔로 즐길 수 있으며 뒤로 감기, 저장하기, 사 인 분할 화면 등 다양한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어둠 땅의 첫 대규모 업데이트, 지배의 사슬을 발표했으며 두 마리의 특별한 펫을 얻을 수 있는 기부 캠페인도 소개했습니다. 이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클래식은 오리지널과 함께 큰 인기를 끌었던 확장팩을 재창조한 불타는 성전 클래식을 발표했으며 그때의 느낌을 최대한 재현하는 데에 집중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스스톤은 새로운 그리핀의 해를 맞아 핵심 세트를 추가해 기본 카드에 큰 변화를 줄 예정입니다. 핵심 세트는 옛 기본 카드 및 클래식 세트를 대체할 이백삼십오 장의 카드로 구성되며 스물아홉 장의 신규 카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새로운 모드인 클래식이 소개되었으며 하스스톤의 초창기 모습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어 하스스톤의 다음 확장팩인 불모의 땅은 신규 카드 어둠사냥꾼 볼진과 검귀 사무로를 비롯해 주술사의 새로운 연쇄 번개를 소개했습니다. 새로운 게임 모드 하스스톤 용병단도 공개되었는데요. 전략 알피지 게임과 로그라이크 형식의 임무를 진행하며 매번 새로운 도전에 뛰어들 수 있는 모드로 올해 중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개막식의 대미는 디아블로 아이피가 장식했습니다. 디아블로 포는 새로운 트레일러와 함께 디아블로 원의 로그가 신규 클래스인 도적으로 등장하며 디아블로 포의 제작 근간인 커스터마이징 우선을 가장 잘 보여주는 캐릭터로 매우 유연하여 어느 상황에도 적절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활에 집중한 강력한 궁수가 되거나 뒷골목을 누비는 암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Arise, Diablo, Lord of Terror.
마지막은 추억이죠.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 차지했습니다. 이십 년 전 디아블로의 황금기를 장식한 디아블로 투의 리마스터 버전으로 오리지널 본편과 확장팩 파괴의 군주를 포함하고 있으며 최신 그래픽 렌더링과 광원 효과로 현 시대에 맞게 개선된 그래픽을 비롯해 이십칠 분에 달하는 시네마틱 영상을 재창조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원작을 추억하는 팬들을 위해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와 같이 예전 모습 그대로 투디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은 올해 피씨를 비롯한 콘솔로 발매될 예정이며 cross play를 지원하여 플랫폼 간 진척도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엠에스가 차세대 콘솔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의 새로운 기능인 에프피에스 부스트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엑스박스 공식 블로그를 통해 새로운 콘솔은 향상된 씨피유와 지피유 및 메모리로 개발자가 작업하거나 게이머가 업데이트할 필요 없이 기존 게임을 더 나은 환경으로 만들 수 있으며 이를 위해 호환성 팀이 에프피에스 부스트를 개발했다고 전했습니다. 에프피에스 부스트는 엄선된 타이틀에 한해 새로운 방법을 사용하여 프레임 속도를 거의 두 배 또는 특정 경우에 한해 네 배까지 늘릴 수 있으며 게임을 시각적으로 매끄럽게 만들어 더욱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에프피에스 부스트가 적용된 타이틀로는 파크라이 포, 뉴 슈퍼 럭키스 테일, 스나이퍼 엘리트 포, 유에프씨 포, 와치독스 투며 이 중 뉴 슈퍼 럭키스 테일은 최대 백이십 프레임, 유에프씨 포는 시리즈 S에서 안정적인 육십 프레임을 제공합니다. 더불어 곧 에프피에스 부스트가 적용되는 더 많은 게임들을 발표할 예정이며 올해 봄부터는 모든 타이틀에 대해 게임 관리 섹션에서 에프피에스 부스트 및 자동 에이치디알을 키거나 끌 수 있는 새로운 호환성 옵션 버튼과 에프피에스 부스트로 게임이 실행 중임을 알려주는 새로운 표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프피에스 부스트를 지원하는 게임 중 상당수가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제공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Super Mario Brothers thirty-fifth anniversary themed items are coming to the Animal Crossing New Horizons game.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삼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마리오와 관련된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Familiar items like the Super Mushroom and the Question Block can be ordered in-game as furniture items.
오는 이월 이십오일 배포되는 무료 업데이트 버전 일 점 팔 점 공을 통해 삼월 일일부터 너굴 쇼핑에서 슈퍼마리오를 모티브로 한 다양한 가구나 옷, 벽지와 러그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So place them however and where downloading it. Super Mario Brothers items will be available via Nook Shopping starting March first.
토관, 코인, 물음표 블록, 슈퍼버섯 등 슈퍼마리오 시리즈를 대표하는 아이템들을 비롯해 마리오와 루이지, 피치공주 등의 의상들을 만나볼 수 있으며 아이템과 의상을 활용해 섬을 마치 슈퍼마리오의 스테이지처럼 꾸밀 수 있습니다.
Wherever you'd like. You can also place two warp pipes. Familiar items like the Super Mushroom and the Question Block can be ordered in-game as furniture items.
특히 토관은 섬의 다른 장소나 플레이어의 집안에 놓인 토관으로 워프할 수 있어 마리오의 세계를 체험하는 기능 외에도 다른 장소로 빠르게 이동하는 편의성도 제공합니다.
You can use them to travel between locations on your island. Hey, why not try recreating the Mushroom Kingdom?
이외에도 너굴 쇼핑에서 판매하는 계절 아이템으로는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를 기념하여 삼월 일일과 십사일 사이에 파이를 주문할 수 있으며 삼월 십칠일 아일랜드 축제인 성 패트릭 데이를 맞이해 성 패트릭 소다, 문패, 러그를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주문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선물로는 배포 당일 슈퍼마리오 벽을 제공하여 미리 슈퍼마리오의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최근 스팀에 앞서 해보기로 공개되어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 발헤임이 십삼 일 만에 이백만 장의 판매고를 달성했습니다. 개발사인 스웨덴의 아이언게이트 에이비는 십육 일 스팀 커뮤니티를 통해 이와 같은 사실을 알렸으며 얼리 액세스로 시작한 지 이 주도 안 되어 이런 성과를 낸 것에 대해 큰 감사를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북유럽 신화를 기반으로 하는 발헤임은 방대한 오픈 월드로 구성된 산과 바다를 탐험하는 샌드박스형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정착지를 건설하고 생존에 필요한 아이템을 제작하여 짐승들과 몬스터들을 사냥하게 되며 나아가서는 함선을 건조해 망망대해를 항해하게 됩니다. 현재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발헤임은 배틀그라운드와 함께 가장 플레이어 수가 많은 게임 삼, 사 위를 다투고 있으며 인기의 요인으로는 이만 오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과 일 기가바이트의 적은 용량, 방대하고 자유도 높은 콘텐츠와 볼륨, 뛰어난 전투 등을 꼽고 있습니다. 앞서 해보기로 공개된 발헤임의 정식 출시일은 아직 미정이며 올해 안으로 네 개의 주요 업데이트를 계획 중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팬들의 큰 기대를 받고 있는 모탈 컴뱃 실사 영화의 첫 번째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Heard about this four years ago. On a mission.
삼십 년 가까이 서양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동명의 격투 게임을 영화화한 이번 작품은 첫 번째 트레일러가 공개되자 팬들로부터 원작 게임의 설정과 분위기를 잘 살렸다는 평가를 받으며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트레일러는 서브제로에 의해 양팔을 잃는 특수부대원 잭스로 시작되며 소냐 블레이드와 새로운 캐릭터 콜 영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콜피온이 밧줄 달린 쿠나이로 현란한 액션을 선보이는 과거 장면과 숙적인 서브제로와 대결을 펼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리우캉, 쿵라오, 케이노, 레이든, 밀레나, 고로, 생숭 등 원작 게임 팬들에게 익숙한 캐릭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hat's Kano.
특히 발전한 씨지로 이전 모탈 컴뱃 실사 영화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부분을 충실히 재현했으며, Get Over Here를 외치는 스콜피온의 상징적인 대사와 함께 게임의 전매 특허인 fatality도 재현하여 많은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완과 토드 가너가 제작을, 사이먼 맥쿼드가 연출을 맡은 모탈 컴뱃은 사월 국내 개봉할 예정입니다.
都会から離れ。
힐링 라이프 게임 목장 이야기 올리브타운과 희망의 대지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이월 이십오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이십오 주년을 맞이한 목장 이야기 시리즈의 신작으로 광대한 숲을 개척하여 나만의 목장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과 기존 시리즈의 목장 경영, 그리고 마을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하여 나만의 슬로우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드라마틱 알피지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 인터내셔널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이월 이십오일 발매됩니다. 리얼한 현대의 일본을 표현하여 누계 출하수 천사백만 개를 넘은 용과 같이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모든 것을 잃고 밑바닥까지 추락한 주인공 카스가 이치반이 동료들과 함께 성장하며 악당들을 물리치는 가슴 뜨거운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용과 같이 시리즈가 발전시킨 싸움 액션과 알피지 command 선택 시스템이 융합한 라이브 command 알피지 배틀로 시리즈 최대의 볼륨과 혁신적인 진화를 이루어낸 작품입니다. 이번 인터내셔널에는 유료 디엘씨로 발매된 프리미엄 뉴게임과 슈퍼 파이널 밀레니엄 타워 등이 추가되었으며 프레임 레이트와 해상도 향상, 로딩 시간 단축 등을 실현하여 보다 쾌적한 플레이 환경을 제공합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 엑스박스 원, 피씨로 발매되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버전은 삼월 이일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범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엠파이어 오브 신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이월 이십오일에 발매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금주법이 시행된 미국 시카고를 무대로 플레이어는 알 카포네를 위시한 개성 강한 열네 명의 보스 중 한 명을 선택하게 되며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뒷세계의 경제를 좌지우지하여 암흑가를 지배해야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며 가격은 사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쓰리디 액션 어드벤처 포워드 투 더 스카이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이월 이십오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플레이어는 공주기사가 되어 천공의 탑 최상층을 목표로 마녀의 행방을 밝혀주는 크리스탈을 수집하게 되는데요. 퍼즐과 같은 던전을 공략해 나가는 스토리 모드를 중심으로 몬스터 웨이브를 얼마나 많이 클리어할 수 있는지에 도전하는 몬스터 웨이브, 다양한 함정을 뚫고 크리스탈을 모으는 런게임 등의 모드를 총 세 단계의 난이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사만 사천 원입니다.
스토리 알피지 게임 영웅전설 제로의 궤적 카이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이월 이십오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시리즈 누적 판매량 오백만 장이 넘는 인기 알피지 궤적 시리즈 크로스벨 편의 첫 번째 이야기로 제무리아 대륙 서부 크로스벨 자치주를 무대로 하고 있으며, 크로스벨 경찰의 새로운 부서 특무지원과에 배속된 네 명의 젊은이들이 어려운 현실에 직면하면서도 힘을 합쳐 맞서가는 모습을 그려나갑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알피지 게임 브레이블리 디폴트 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이월 이십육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브레이블리 시리즈 옥토패스 트래블러 개발진이 제작한 신작 알피지로 운명에 이끌려 만나게 된 네 명이 각각의 사명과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함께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브레이브와 디폴트 기반의 배틀, 잡과 어빌리티를 조합한 파티 메이킹 시스템 등 기존 시리즈에서 등장했던 요소를 계승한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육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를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비로소 남도 위로할 수 있다고 하죠. 이 세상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소중하다는 것 잊지 마시고 이번 한 주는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안녕!